중국에서 배를 발주한 계약을 지금 와서 다 뒤엎겠다고요? 그건 미친 짓입니다. 배 한 척이 몇 천만 달러짜리인데요.
독일 함부르크에 있는 회의실에서 그는 그날 처음으로 분노에 찬 동료들의 눈빛을 마주했습니다. 그의 손에는 미국 정부의 새로운 정책 공문이 들려 있었고 그것은 그와 회사의 운명을 송두리째 뒤흔들기 시작한 순간이었습니다. 수천만 유로가 걸린 계약, 이미 건조에 들어간 배, 그리고 아직 열지도 않은 문제들까지 쏟아지던 그때 그가 입을 열었습니다.
한국을 검토해야 합니다. 이 상황에서는 한국이 유일한 해답일지도 모릅니다.
과연 이 사람이 동료들의 격렬한 반대를 무릅쓰고 이런 이야기를 하게 된 이유가 무엇이었을까요? 지금부터 그 자세한 내용을 직접 들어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이미 눌러주셨죠? 감사합니다.
저는 독일 함부르크에 본사를 둔 유럽 최대 해운사 중 하나에서 십오 년 넘게 근무해온 마르쿠스 슈타이너라고 합니다. 대학을 졸업하자마자 해운 물류업에 뛰어들었고 지난 오 년간은 우리 회사의 아시아 조선 발주 부문을 총괄하는 중간 간부로 일해왔습니다. 바다 위를 떠다니는 배 한 척에 수억 유로가 오가는 일이기에 실수 한 번이 인생 전체를 뒤바꿀 수도 있는 자리였습니다. 그래서 더 조심스러웠고 더 철저하게 분석하고 준비해야 했습니다. 지난 몇 년간 전 세계의 조선소를 돌며 배의 가격, 건조 기간, 품질, 유지 보수, 그리고 결정적으로 정치적 리스크까지 평가하는 일이 저의 주 업무였고, 특히 중국은 우리 회사의 핵심 파트너이자 최대 공급처로 자리 잡고 있었습니다. 저 역시 그에 동의했고 저희 회사 역시 중국 조선소와 꾸준히 협력해왔습니다. 중국의 뉴타임즈 조선, 양강 조선은 이미 여러 척의 우리 선박을 건조해왔습니다. 가격은 타국 조선소들보다 훨씬 저렴했습니다. 이번에도 저희는 총 열여덟 척의 차세대 이중연료 컨테이너선을 중국에서 발주하려는 계획을 세웠습니다. 이 배들은 앞으로 이십 년 이상 운항하게 될 장기 투자였고, 저는 그 계약이야말로 제 경력에서 가장 큰 성과가 될 것이라고 믿었습니다. 모든 절차가 완벽하게 흘러갔습니다. 내부 검토 회의를 통과하고 예산 승인을 받고 중국 조선소와 초안 계약을 체결하고 심지어 조선소 측은 이미 일부 자재 준비에 들어간 상황이었습니다. 그런데 전혀 예상하지 못했던 일이 터졌습니다. 바로 미국의 발표였습니다. 중국 조선소에서 건조된 선박에 대해 미국 항만에 입항할 때마다 무거운 수수료를 부과하겠다는 내용이었습니다. 처음엔 농담인 줄 알았습니다. 하지만 며칠 후 공식 문서가 전달됐고 저희 회사의 미국 담당 부서에서 즉시 대응 회의를 요청했습니다. 그 회의에서 우리는 처음으로 계약 변경이라는 무서운 단어를 입에 올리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충격이었습니다. 지금까지 해온 모든 일이 물거품이 될 수도 있었기 때문입니다. 당시 우리는 뉴타임즈 조선과 양강 조선 두 곳을 놓고 막바지 협상을 진행 중이었습니다. 총 열여덟 척에 이르는 초대형 컨테이너선을 일괄 발주하는 만큼 조선소 측도 각별한 공을 들이고 있었고 우리 쪽 역시 까다로운 조건을 하나하나 조율하며 꼼꼼하게 계약서를 만들어가고 있었습니다. 저는 이미 두 조선소를 여러 차례 방문한 상태였고 프로젝트 매니저들과도 친분이 두터운 편이었습니다. 그들은 항상 제게 환대를 해주었고 우리의 요청 사항에 최대한 맞추기 위해 애를 썼습니다. 그만큼 신뢰도 쌓였고 이번 계약 역시 아무런 문제 없이 성사될 것이라 확신하고 있었습니다. 특히 양강 조선에서는 이번 프로젝트에 맞춰 최신 조립 시스템을 구축 중이었고 그에 따라 건조 기간을 단축하면서도 품질은 유지할 수 있다는 자신감을 내비쳤습니다. 비용면에서도 다른 국가 조선소보다 평균 이십 퍼센트 이상 저렴했으며 선박 한 척당 약 삼천오백만 달러 이상 차이가 났습니다. 이는 총발주 금액으로 환산하면 무려 육억 달러가 넘는 차이였습니다. 회사 내부에서 중국 외 국가를 검토하는 의견도 있었지만 이처럼 압도적인 비용 효율성과 과거 경험에서 얻은 만족감은 결국 다시 중국으로 향하게 했습니다. 우리 회사 회의실에서는 만장일치로 중국 발주를 확정했고 상하이 현지 법인을 통해 계약금 송금 절차까지 마무리 단계에 접어들었습니다. 모두가 안도하며 앞으로의 이 년간의 건조 일정과 이후의 운항 계획을 세우기 시작했고 저는 개인적으로 이번 계약이 제 경력에 있어 하나의 전환점이 될 것이라 여겼습니다. 드디어 나도 회사 내에서 한 단계 올라설 수 있는 명확한 실적을 만들어냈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예상치 못했던 일이 벌어진 겁니다. 미국 무역대표부가 발표한 새로운 규제가 현실이 되어버렸습니다. 처음엔 단지 상징적인 조치일 것이라며 대수롭지 않게 여겼지만 정책 내용이 구체화되면서 사태는 달라졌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시월부터 시작되는 수수료 부과는 단순한 경고가 아니었습니다. 톤당 수십 달러의 수수료가 해마다 인상되어 이천이십팔 년에는 톤당 백사십 달러에 이를 것이라는 내용은 우리 회사 입장에서는 결코 무시할 수 없는 수준의 비용 증가였습니다. 특히 우리가 발주한 선박 대부분이 대서양 횡단 노선을 중심으로 미국 항만에 자주 드나드는 구조였기에 이 정책은 그대로 막대한 운영비 상승으로 이어질 수밖에 없었습니다. 회사 내부에서는 다시 회의가 열렸고 저는 이번에는 책임자 자격으로 그 자리에 참석했습니다. 계약을 강행할 것이냐 아니면 전면 재검토에 들어갈 것이냐, 양쪽 의견이 팽팽히 맞섰고 모두의 시선이 제게 쏠렸습니다. 이미 계약서에 서명 직전 단계까지 와 있었던 저는 처음으로 주저하게 되었습니다. 그날 회의에서 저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저는 다시 생각해봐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지금은 한국도 검토할 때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사월 십칠일 미국 무역대표부는 조용하지만 치명적인 한 장의 성명을 발표했습니다. 중국 조선 및 해운업에 대한 입항 수수료 부과 검토 착수라는 제목이었지만 그 내용은 조선업계 전체를 뒤흔들 만한 파장이었습니다. 저는 그날 오전 함부르크 사무실에서 이메일을 통해 그 문서를 처음 접했고, 처음엔 신문 사회면 구석에 실릴 만한 정치적 선언 정도로만 여겼습니다. 그러나 불과 몇 시간 후 미국 동부지사로부터 긴급회의 요청이 들어왔습니다.
마르쿠스, 이건 장난이 아니야. 지금 상황 아주 심각해.
라는 음성이 수화기 너머에서 들려왔고, 그때서야 사안의 무게가 가슴 깊이 전해졌습니다. 미국 정부는 이 조치를 단순한 제재가 아닌 미국 자국 조선업 보호라는 명분 아래 시행한다고 발표했습니다. 구체적으로는 중국 국적 선박 또는 중국 소유 선박에 대해 입항할 때마다 수수료를 부과하겠다는 것이고, 처음 백팔십 일의 유예 기간 이후인 이천이십사 년 시월 십사일부터는 톤당 오십 달러를 부과하며 매년 삼십 달러씩 인상하여 이천이십팔 년에는 톤당 백사십 달러까지 오르게 됩니다. 게다가 컨테이너 기준으로는 개당 백이십 달러, 이후 최대 이백오십 달러까지 단계적으로 증가하는 구조였습니다. 이 수치는 그냥 숫자 나열이 아니었습니다. 저희 회사가 중국 조선소에서 건조하려던 선박들의 연간 미국 입항 횟수를 계산해보면 한 척당 연간 오 회 기준 수백만 달러의 추가 비용이 발생하게 되는 셈이었습니다. 저희 경영진은 이 조치가 단순한 무역 갈등의 연장선이 아니라 미국의 구조적 정책 전환이라는 점을 즉시 파악했습니다. 특히 우리처럼 미국 노선에 강하게 의존하는 유럽 해운사들에게 이 정책은 더 이상 무시할 수 없는 현실이 되었습니다. 그날 오후 우리 회사의 전략부서에서는 기존 중국 조선소와의 계약에 대한 긴급 검토 보고서를 상정했고, 저는 담당자로서 계약 철회 가능성에 대한 시뮬레이션을 수행해야 했습니다. 뉴타임즈 조선은 이미 선체 구조 자재를 준비 중이었고, 양강 조선 역시 선박 블록 조립을 위한 사전 인력을 배치한 상태였습니다. 계약 해지를 하게 되면 위약금만 해도 수천만 유로에 이를 수 있었고, 그 파장이 어마어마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직면한 가장 큰 문제는 돈이 아니었습니다. 리스크였습니다. 앞으로 미국의 조치가 단순히 입항 수수료에서 그치지 않고 항만 이용 제한이나 세관 검열 강화 등으로 확산될 수 있다는 분석이 이어졌고, 우리로서는 지금이라도 결정을 번복하지 않으면 향후 수십 년간의 운용 계획이 송두리째 흔들릴 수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저 역시 점점 결단의 기로에 몰리기 시작했습니다. 하루에도 몇 번씩 당시 중국 조선소와의 계약서 조항을 읽고 또 읽었고, 내부 보고서를 작성하면서 머릿속은 복잡해지기만 했습니다. 중국 측 파트너들은 계속해서 계약 진행을 독촉하고 있었고, 동시에 한국의 몇몇 조선소에서 대체 발주에 대한 제안을 조심스럽게 건네오기 시작했습니다. 그 순간 제 머릿속에는 한 가지 질문이 맴돌기 시작했습니다. 우리는 정말 중국과 계속할 수 있을까? 우리 회사는 오랜 기간 동안 조선 발주를 중국 중심으로 해왔기 때문에 한국 조선소는 늘 비싸지만 품질은 좋은 선택지로만 여겨졌습니다. 하지만 미국의 정책 변화 이후 그 비싼 가격에도 불구하고 정치적 리스크가 없는 안정적인 대안으로서 한국이 다시 조명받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단지 리스트업 차원에서 검토에 들어갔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우리 경영진은 진지하게 한국과의 계약 가능성을 논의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렇게 저는 한화오션과 에이치디현대중공업 두 곳의 조선소를 직접 방문하라는 지시를 받고 한국행 비행기에 몸을 실었습니다. 한국에 도착한 첫 인상은 솔직히 말해 예상보다 훨씬 더 인상 깊었습니다. 이미 수십 척의 선박이 거대한 도크 위에서 동시에 건조되고 있었고 현장마다 분주하게 움직이는 인력과 장비는 마치 한 편의 군무를 보는 듯했습니다. 울산과 거제를 방문하며 저는 그간 한국은 가격이 비싸서 어렵다는 고정관념이 얼마나 얕은 판단이었는지를 절감하게 되었습니다. 단순히 비용의 문제를 넘어선 전반적인 프로젝트 안정성과 운영의 효율성, 그리고 사후 관리 체계까지 모든 면에서 시스템화가 철저히 되어 있었기 때문입니다. 한화오션에서는 엘엔지 이중연료 선박 건조 기술에 대해 구체적인 설명을 들었는데 이들은 우리 회사가 요구한 스펙을 이미 이전에 수차례 납품한 경험이 있었고 설계와 건조 기간, 품질, 안전 규정 충족 등에서 매우 체계적인 대응을 보여주었습니다. 특히 인상 깊었던 것은 그들이 단지 배를 만들어 파는 것을 넘어 선박의 수명 전체를 관리하는 라이프 사이클 서비스를 준비하고 있다는 점이었습니다. 이는 해운사 입장에서는 엄청난 장점이었습니다. 우리 입장에서는 불확실한 국제 정세 속에서도 장기간에 걸쳐 선박을 안정적으로 운영할 수 있는 보험과도 같은 체계였습니다. 에이치디현대중공업에서는 로봇 기반의 선박 블록 자동화 생산 시스템을 실제로 볼 수 있었는데 그 정밀함과 효율성은 지금까지 본 어떤 조선소보다도 뛰어났습니다. 담당자와의 미팅에서는 미국 항만과의 호환성, 탄소 배출 규제 대응 등 글로벌 기준에 부합하는 다양한 요소들을 이미 선제적으로 적용하고 있다는 설명을 들었습니다. 그 설명을 들으며 제 머릿속에는 한 가지 생각이 떠올랐습니다. 이곳이라면 단지 미국 리스크를 피하는 수준이 아니라 아예 우리 해운사의 장기 전략 거점으로 삼을 수도 있겠다. 이틀간의 조선소 방문을 마치고 돌아오는 길, 저는 이제 단순히 가격을 비교하며 발주처를 고르던 과거의 방식으로는 더 이상 우리 회사를 책임질 수 없다는 것을 뼈저리게 느꼈습니다. 품질, 신뢰, 정치적 안정성, 기술력, 사후 관리까지 종합적으로 고려할 때 한국은 더 이상 비싸기만 한 나라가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지금의 시대에서는 한국이야말로 비용보다 가치가 더 큰 선택지라는 생각이 머릿속을 떠나지 않았습니다. 저는 그날 밤 함부르크 본사에 긴급 리포트를 작성해 보냈습니다. 제목은 이렇게 시작됐습니다. 한국 조선소, 전략적 대안이 아닌 전략적 필수로의 전환. 조선소 방문을 마친 지 사흘 후 저는 독일 본사에서 열린 최고 경영진 전략회의에 참석하게 되었습니다. 그 회의실에 들어서던 순간 모든 임원들의 시선이 저를 향했고 저는 그 짧은 침묵 속에서 결정을 내려야 했습니다. 한국 조선소로 발주처를 전면 변경하자는 보고서를 꺼내 들었을 때 몇몇 임원들은 놀란 기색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계약금이 이미 일부 송금된 상태였고 중국 조선소와의 관계도 오래 이어져 왔기 때문이었습니다. 하지만 저는 말했습니다. 지금 우리에게 필요한 건 안정입니다. 눈앞에 삼천오백만 달러보다 중요한 건 향후 이십 년간 우리 선박들이 세계 바다 위에서 얼마만큼 신뢰를 기반으로 운항할 수 있느냐는 점입니다. 그날 회의는 길었습니다. 찬반 의견이 팽팽했고 미국 노선 외에는 여전히 중국이 더 합리적인 선택이라는 주장도 많았습니다. 하지만 미국에서의 입항 수수료가 현실화되기 시작한 시점부터 이미 리스크는 현재 진행형이 되어 있었고 그 리스크를 외면할 수는 없었습니다. 특히 한국 조선소들이 보여준 기술력과 장기적 파트너십의 신뢰는 단순히 가격을 넘는 가치를 제공하고 있었습니다. 회의 말미 결국 우리는 만장일치는 아니었지만 과반의 동의를 얻어 한국 조선소로의 전면 발주 전환을 결정했습니다. 제 경력에서 가장 무거운 결단이자 가장 자랑스러운 순간이기도 했습니다. 그 이후의 일은 빠르게 전개됐습니다. 중국 조선소 측과는 조심스럽게 협의를 시작했고 위약금과 관련된 실무 협상은 따로 진행되었지만 그들도 미국 정책의 영향을 잘 알고 있었기에 비교적 원만하게 조율이 이뤄졌습니다. 한국 조선소들과는 새로운 계약 조건을 기반으로 협상이 시작됐고 결국 에이치디 현대중공업과는 만 육천 티유급 컨테이너선 여덟 척 확정과 네 척 옵션 계약을 체결하게 되었습니다. 총액 이십사억 달러에 달하는 이 계약은 회사 역사상 가장 큰 규모 중 하나였고 이 결정은 내부뿐 아니라 외부 언론에서도 큰 관심을 끌었습니다. 또한 다른 해운사들도 우리의 결정을 주목했습니다. 일본의 오엔이 에이치디 현대중공업과 협상을 시작했고 그리스의 캐피탈 마리타임도 비슷한 시기에 한국 조선소의 대규모 발주를 진행하게 됩니다. 마치 도미노처럼 한 번의 정책 변화가 전 세계 조선 발주 흐름을 바꿔놓은 것입니다. 그 중심에 저와 저희 회사가 서 있었다는 사실이 아직도 믿기지 않을 정도였습니다. 당시 저는 한국 조선소들과의 첫 공동 기자회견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우리는 더 이상 가격만으로 배를 고르지 않습니다. 한국은 우리에게 기술과 신뢰, 그리고 미래를 줍니다. 이제 우리의 배들은 하나둘씩 한국의 조선소에서 건조되고 있습니다. 선박이 완성되어 출항하게 될 날이 점점 다가오고 있고 저는 그 출항 장면을 상상하며 하루하루를 보냅니다. 이 결정을 통해 저는 하나의 사실을 다시금 깨닫게 되었습니다. 때로는 익숙함을 버리는 용기가 조직 전체의 미래를 바꾸는 단초가 될 수 있다는 것. 그리고 그 용기가 있었기에 우리는 한국이라는 새로운 항로를 발견할 수 있었습니다.
마르쿠스 씨의 이야기를 들으면서 우리는 한 가지 중요한 사실을 다시금 깨닫게 됩니다. 배를 만드는 일은 단지 쇳덩이를 용접하고 조립하는 기술의 집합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 배를 만든 사람들이 어떤 정신으로 임했는지, 어떤 원칙을 지켰는지, 어떤 미래를 내다보고 있었는지가 그 배의 항로를 바꾸고 그 배에 올라탈 사람들의 삶까지도 바꾸는 일이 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이제 한국이 단순히 조선 강국이라는 말로만 정의되기에는 너무도 많은 것들을 이뤄냈다는 사실을 알고 있습니다. 이번 사례는 단순한 발주 변경이 아닙니다. 국제정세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품질과 책임, 그리고 기술력으로 세계의 기준을 다시 쓰고 있는 한국 조선산업의 저력을 확인한 이야기입니다. 무엇보다 인상 깊었던 건 한국 조선소들이 보여준 함께 가는 동반자로서의 태도였습니다. 돈을 벌기 위한 거래가 아닌 함께 미래를 설계하는 파트너로서 신뢰를 보여주었다는 점은 세계 어디에서도 쉽게 찾기 어려운 가치였습니다. 이제는 왜 우리 것을 선택해야 하는가를 묻는 세상에서 한국은 이미 그 답을 행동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조선소에서 일하는 수많은 분들, 그리고 그 배의 꿈을 담아 항해를 시작하는 이들 모두가 그 답을 함께 써 내려가고 있다는 사실이 이 이야기의 진짜 의미가 아닐까 생각됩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